절대성을 배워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에는 절대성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합니다. 절대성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런 거죠. 일계명이 뭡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게 절대성이죠. 그러니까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밖에 없다. 그게 절대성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조건절 나오죠. 근데 조건절을 이기는 무조건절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한 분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조건을 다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니까 6개의 조건절이 나오죠. 없다 조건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의 3대 유실수가 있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 이거 몰랐는데 포도나무 하나밖에 몰랐는데 요즘에 다 볼 수 있잖아요. 무화과나무. 요즘에 무화과 팔죠. 저는 무화과 그렇게 생긴지도 몰랐어요. 그 시커먼 게 뭔지 알았더니 그게 무화과래. 진짜 한 달 만에 알았어요. 내가 그 전에 몰랐어요. 목사인데도 무화과가 어떻게 생긴지 몰랐어. 무화과, 포도는 알죠. 감람나무, 올리브. 나 올리브 어떻게 생긴지 모르지만 올리브 유는 많이 먹잖아요. 그죠? 이렇게 올리브 뭐 드레싱 해가지고 먹을 때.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의 3대 유실수거든요. 이걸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뭐 음식에도 들어가고 뭐 치료제로 쓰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공업용으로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게 없답니다. 또 세 가지 또 얘기하죠. 밭에 소출도 없고 소도 없고 양도 없고 목축하는 사람도 이거 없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만 바라본다. 이 절대성이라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현실적인 어려움을 얘기하잖아요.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이죠. 그러니까 환란 날 또 그 소식을 들으니까 뼈마디가 떨린다. 두렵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 이게 신앙의 절대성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청소년기에는 절대적인 신앙을 좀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처음 예수 믿는 초신자들 계시죠. 절대성을 배우는 교회가 진짜 좋은 교회예요. 두리뭉실을 배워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수영할 때도 마찬가지죠. 수영도요, 이렇게 원칙대로 배운 사람, 이게 절대성을 가지고 배운 사람은 잘합니다. 처음에는 좀 느린 것 같이 보이지만 제대로 레슨 받는 사람들 있죠. 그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엄청 잘해요. 반면에 집에서 스스로 배운 사람, 뭐 혼자서 시골에서 개헤엄 배운 사람 있죠. 그 처음엔 능숙해 보입니다. 근데 곧 개로 돌아가요. 절대 안 늡니다. 우리 친척 중에서도 저는 수영 잘 못하니까 두 명이 있거든요. 한 사람이 이제 제대로 배웠어요. 학원 다니면서 막 비웃었습니다. 그 뭐하러 돈 주고 배우냐고. 엄청 수영 잘하는 우리 친척 한 사람이 계시는데 제가 몇 년 전에 지는 거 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낙심하고 수영계를 은퇴하는 걸 봤거든요. 그걸 보면서 이게 절대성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감사한 게 이게 모태신앙에서 그런지 모르지만 절대신앙을 배웠어요. 그래서 뭐 예배에 있어서는 뭐 이게 방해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뭐 놀러 간다고 예배를 빠진다, 전 상상도 못했어요. 예배는 목숨 걸고 드리는 거고, 심지어 저는 뭐 주일에는 절대 공부도 해서는 안 된다, 그 뭐 어떤 율법적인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절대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일에 12시 땡 치면은 12시 될 때까지 공부도 안 하고, 그죠? 철저하게 주일 성수한다. 그게 저한테 큰 유익이 됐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고 없고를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섰던 거. 그게 사실은 제가 넘어지기라 깨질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살려주는 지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성의 핵심적이 뭐였어요? 어제도 살폈죠. 규칙적인 예배라는 거, 규칙적인 기도라는 거. 언약 백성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규칙적으로 예배드린다는 거예요. 목숨 걸고 죽어라 예배드린다. 그게 아브라함, 야곱, 그 다음에 시내산 언약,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다 이게 절대적인 믿음이라는 건 규칙적인 예배와 기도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마찬가지죠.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 시간이 있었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절대적인 믿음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항상 그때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규칙적으로 예배하고 규칙적으로 기도를 드릴 때 그렇게 깨지기 힘든 내가 깨진다니까요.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절대적인 기준 갖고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자아가 자꾸만 깨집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절대 자아 깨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느낌과 내 원하는 대로 믿음 생활하면요, 절대로 자아가 깨지지 않아요. 오히려 그런 사람 무섭습니다. 10년, 15년 신앙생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점점 단단한 자아가 생겨가지고 오히려 장애가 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규칙적인 예배, 규칙적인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 그래야 기본값이 바뀐다니까요. 우리는 위기 상황이 오면 기본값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근데 기본값을 확 바꿀 수 있는 게 뭐예요? 그게 규칙이죠. 하나님 말씀의 뜻대로 내가 깨지니까 기본값이 바뀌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어제같이 그 기도하는 사람에게 사건이 이루어지고 역사가 벌어지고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박국서를 보십시오. 이 절대신앙으로 변화되는 모습이 보이죠. 1장에서는 원망합니다. 왜 하나님 뭐 일 안 하십니까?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뭐 이렇게 원망해요. 근데 3장에 나오면 기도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찬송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절대신앙이죠. 기본값이 바뀌었다는 거 아니에요? 내 뜻으로 살지 않냐고 하나님이 기본값이 돼버린 거죠. 기본이 기도고 기본이 찬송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 당할 길이 없죠. 최상의 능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절대신앙 가지고 우리 절대신앙으로 재무장할 수 있는 믿음의 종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강해지고 여러분들 승리하게 되고 열매 거두게 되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든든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그 내용 두 가지예요. 절대적인 신앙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첫째는 시선이고요. 하나님 항상 바라보는 거예요. 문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는 시선. 또 하나는 결단입니다. 이 결단이라는 말을 썼지만 우리가 일상에 쓰는 건 순종이죠. 순종의 결단. 이 시선과 결단이 절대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시선인데, 시선은 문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시가 여호야김 때라 그랬잖아요. 요시야의 아들 4명이 있었는데, 3명이 있었고 손자가 있었죠. 요시야가 전사하고 난 다음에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하고 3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중간 아들이 제일 똑똑했는가 봐. 여호아하스. 근데 3개월밖에 왕 못해요. 그래서 바로가 죽여버리거든요. 그리고 세운 게 여호야김 첫 번째 아들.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죽했으면 안 세웠겠어요. 그러니까 멍청하게 좀 여호야김.
여호야김 11년 동안 통치했어요. 그러다가 또 1차 포로 때 바벨론에 끌려가고 그 아들이 여호야긴 이때 3개월이에요. 3개월밖에 못했어요. 또 끌려가고 마지막에 바벨론이 세운 멍청한 세 번째 아들이 시드기야인데 시드기야는 11년 통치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같은 데 보면은 주로 11년 11년 통치한 게 여호야김, 또 11년 통치한 시드기야 둘만 나오죠. 22년. 그리고 둘째 아들 3개월, 그 다음에 손자 3개월. 그래서 22년 6개월 얘기예요. 사실 22년 6개월 동안에 왕이 4명 세워진 겁니다. 다 허수아비 왕들, 무능한 왕들. 이때 시작할 때가 누구였냐 하면은 이게 하박국이에요. 여호야김 때니까. 그러니까 나라가 혼란스럽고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3차에 걸려서 끌려갈 만 남았죠. 여호야김 때 끌려가고 여호야긴 때 끌려가고 시드기야 때 끌려가고. 그러니까 얼마나 문제투성이겠습니까. 그래서 16절에 뭐라 그래요? 이 앞에 벌어질 일을 생각하니까 창자가 흔들리고 목소리가 떨리고 썩는 것이 내 뼈에 막 들어오고 온몸이 떨립니다. 그러니까 뭐 두렵다 그 얘기죠. 불안하다 그 얘기죠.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에서 떨리는도다. 우리도 이렇게 눈앞에 있는 어려움들을 맞이하게 된다 그러면 이렇게 떨림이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시선을 하나님께 두겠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고 선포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돌린 거죠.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문제에 내 시선 두지 아니하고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겠습니다. 그게 하박국의 절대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면 삽니다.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 그게 절대성의 핵심이에요. 하여튼 죽으나 살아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스데반 보세요. 돌멩이 맞아 죽었는데 돌을 안 쳐다보고 예수님 바라보잖아요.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님. 그게 절대성이에요. 우리도 그렇다 그러면은 언제나 영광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땅의 문제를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는 것, 이게 대표적인 것, 그림 같은 이미지가 저는 그 높이뛰기 하는 사람들 하는 거 있잖아요. 포즈베리라고 여러 번 들어봤죠? 이렇게 배면뛰기라 그러죠. 이렇게 등으로 넘는 거, 포즈베리. 1968년도에 처음 이게 선보인 사람인데 딕 포즈베리, 미국 선수예요. 68년 멕시코 올림픽 때 처음이었거든요. 이 사람 기대도 안 했어요. 이 사람은 뭐 후보도 못 들어가고. 근데 그때는 2m를 못 뛰었거든. 인간은 중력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절대 2m 이상 못 뛴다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상하게 뛰는 거예요. 전부 다 앞으로 뛰는데 뒤로 배면 뛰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2m 27cm 뛰었어요. 그러니까 우승했다고, 금메달 땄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게 웬일이야. 이게 혁명적인 거죠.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뛰는 걸 갖다가 플롭이라 그러는 것 같아요. 이게 포즈베리 플롭이라고 이름 지었거든요. 배면 뛰기. 그 다음 올림픽이 그 뮌헨 올림픽인 거 아시죠? 그 막 테러 사건 벌어지고 했던 72년도 뮌헨 올림픽 때 40명의 높이뛰기 선수가 나왔는데 28명이 포즈베리 스타일로 뛰었대. 배면 뛰기. 그러니까 이거는 흐름을 다 바꿔버린 거죠.
마지막으로 앞으로 뛰는 사람이 있죠. 앞으로 뛰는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올림픽, 서울 올림픽에서 딱 한 명만 앞뛰기 했대요. 다 포즈베리 배면 뛰기 했대요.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뛰는 사람 하나도 없대요. 뛰면은 학교에서 뛰는 거지 선수는 없대요. 그러니까 포즈베리가 완전히 혁명적으로 그냥 시대를 바꿔버린 거죠. 이 포즈베리 스타일. 저는 이게 뭐 왜 높이 뛸 수 있느냐, 뭐 과학적인 얘기 뭐 그런 거 얘기하고 싶진 않고 이 그림 자체가 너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포즈베리 이런 거잖아요. 땅의 문제를 하늘을 쳐다보면서 해결하는 거 아니에요. 예, 됐어요. 잘 보세요. 이게 땅의 문제, 중력의 문제 아니에요. 저는 이 포즈베리 이 사진 같은 걸 하나를 그냥 여러분 카톡 같은 데 이게 프로필로 올려놨으면 좋겠어요. 나는 땅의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내 눈은 하늘을 보라겠습니다. 나는 땅의 모든 문제 때문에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어려움 당하더라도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게 참 그림 자체가 메시지가 있지 않아요? 땅의 문제를 하나님 바라봄으로 푸는 거죠. 이게 포즈베리 플롭이에요. 포즈베리 스타일이라고. 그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땅의 문제가 있을 때 땅 쳐다보면 2m 못 뜁니다. 근데 땅의 문제, 중력의 문제를 하나님 바라보면은 2m 27, 지금 뭐 훨씬 더 많이 뛸 거예요. 그죠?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영적 포즈베리 스타일, 포즈베리 플롭 이거 꼭 품고 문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중력의 문제를 하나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풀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6가지 없다 조건절이 나오죠. 부재, 우리 없잖아요. 뭐 돈도 없고 다 없다 아니에요? 없다 시리즈 얘기가 뭐 그 삼포 시대 뭐 그런 거 아닙니까? 포기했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연애도 포기, 결혼도 포기, 출산도 포기, 나중에 꿈도 포기, 희망도 포기, 뭐 5포, 7포, 뭐 M포, 뭐 별소리 다 돼. 이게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없다, 없다. 그죠? 그래도 그의 시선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바라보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세 가지 유실수가 있다고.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거예요. 삶의 기반이라고. 근데 그게 없대요. 무화과나무가 일단 무성하지 못하대요. 그러니까 빌빌대고 있고 사업이 어려운 거 뭐 그런 거겠지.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그다음 포도나무는 아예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는 아예 소출이 없대요. 제로, 제로, 제로. 뭐 이런 건 많이 문 닫기 직전이죠. 그래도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승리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밭에, 이게 목축하는 사람이 밭에 소출이 없대요. 그러니까 이 밭에 소출이라는 것은 우리가 농사 짓는다 그런 것보다도 양떼들에게나 소떼에게 먹일 수 있는 그런 그 사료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그러니까 목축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삶의 기반 다 무너져 버리고 실제로 내가 먹고 사는 생업에도 붕괴가 일어나고 피폐가 일어나고 생존이 불가능하게 되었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 그게 절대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것만 붙들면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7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어제 살폈죠. 사도행전 3장. 그 없는 것과 있는 것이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없는 거 보는 게 아니라 있는 거 쳐다봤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은과 금 없는데 뭐 쳐다봐서 보래. 없는 거 쳐다보지 마십시오. 있는 거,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있는 거 쳐다봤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죠. 일어나 걸으라. 그 발목과 발에 힘을 얻고 일어나서 찬송하고 뛰고 걷고 하나님 찬송하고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우리에게도 시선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뭘 바라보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저는 이렇게 뭐 과일을 먹으면 이렇게 목이 막혔던 게 뚫리더라고요. 그래서 과일을 자주 먹는데 한 번은 이게 다 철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 사모가 사과를 하나 깎아주는데 사과가 진짜 어린애 머리통만한 거야. 엄청 커요. 내가 이제까지 본 사과 중에 제일 큰 거야. 어떻게 그런 걸 사왔어, 사과를. 잘라주는데 내가 볼 때 그거 한 3일에 나눠 먹어도 될 정도예요. 엄청 커요. 수박만 해. 좀 작은 수박만 해. 근데 먹었는데 맛이 정말 없어요. 무가 맛없다 근데 무보다 무가 더 맛있어. 근데 딱 우리 딸들은 영악하기 때문에 제 눈치를 보면서 맛없으면 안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먹으라고, 몸에 좋다고. 그래서 제가 아까워서 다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밥도 못 먹고 그걸로 한 끼를 채웠던 적이 있는데, 제가 그 큰 크기만한 맛없는 사과를 보면서 이게 우리 교회 모습, 이게 크리스찬 모습, 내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죠? 크기만 커요. 근데 맛이 하나도 없어. 그 세상에 소금이라 그러잖아요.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쓸데없어도 밖에 버려 밟힌다고. 제가 그거 먹으면서 그랬어요. 주님, 이거 먹긴 먹는데 이게 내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거 크기만 엄청 크고 맛은 진짜 더럽겼고. 그죠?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아니죠. 여러분, 성도에게서 맛이 뭡니까? 주님 쳐다보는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도. 그럼 맛이 돌아와요. 여러분, 맛이 갔다 그러잖아요. 맛이 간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 시선이 주님을 향하고 있으면 맛이 돌아온다고. 능력이 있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결단인데, 결단, 이거는 순종의 결단이에요. 순종하고 더 가까운 거죠. 우리가 직선의 인생을 살려고 그러면, 직선을 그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점에다가 또 다른 점을 찍어야 되죠. 어떤 점을 딱 찍는 걸 결단이라 그러는데 점을 찍어야 직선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점 찍는 순간 우리는 달려갈 수 있어요. 직선으로. 그러지 않으면 구불구불 방황하죠. 그래서 인생 가운데 시시때때로 이렇게 점 찍어야 될 때가 있다니까요. 그때가 결단이라니까요. 순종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결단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결단, 순종하면 첫째 방향이 바뀌잖아요. 점 찍어놓고 그 점을 향해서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은 방향이 잡히잖아요. 또 하나는 뭐예요? 두 번 순종하면 도약이 일어나고, 세 번 순종하면 기적을 맛보게 된다고.
우리가 점을 찍지 않으니까 오락가락하는 인생이 돼요. 오락가락하는 뱀 같은 구불구불한 인생. 그러니까 점을 찍어야 돼요. 그래 그걸 향해서 달려가죠. 이게 하나님의 확실한 뜻이다 그러면 점 찍고 점 찍고 하는 거, 그게 순종이라고요. 순종의 결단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왜 강한지 알아요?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만 바라볼지라. 맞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했던 일이 뭔지 알아요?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점 찍었어요. 결단했다고. 그게 그 동굴에서 도망칠 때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게 뭐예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로다. 그 시편 57편 얘기 아니에요. 그죠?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주를 찬송할지라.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그게 결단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결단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박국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지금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바라봅니다. 예, 맞습니다. 또 하나 뭐예요? 결단한다는 거예요. 내가 주만 바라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로 결단합니다. 결단을, 순종의 결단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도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흐리멍텅하면 안 돼요. Decision making, 결단, 의사결정 내려야 돼요. 하나님만 섬기기로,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결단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기로 결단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기로 결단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로 결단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마다 이런 결단이 있어야 쑥쑥 성장하고요. 그 다음에 쑥쑥 전진합니다. 우리 디모데 전서 4장 15절 보니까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전 옛날 성경이 좋아요. 너의 진보, progress, 너의 진보, 막 쑥쑥 자라나는 것들, 성장하는 것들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어떻게 돼요? 결단해야 돼요. 결단. 결단하지 않냐고 뭐 흐리멍텅하면 안 되는 거죠. 오늘도 우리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 뭐 안 나오던 분들 중에 나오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 결단했기 때문에 나온 거 아니에요? 어제 결단했겠지, 예배 중에. 그죠? 결단해가지고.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선의 인생을 사는 거라고. 그러니까 인생이 절대성을 갖기 위해서는 주님 바라보고 또 하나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결단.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도 뭐예요? 결단한 거죠. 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결단이죠. 인간은요, 결단하지 않으면 결국 놔두면요, 본능으로 돌아갑니다. 본능이 뭐예요? 자기중심성이에요. 두려움 피하고 욕심 추구하는 쪽. 그래서 여러분 늘어지게 가만 두면은 그냥 아유 난 결단이고 뭐고 귀찮아, 그냥 내 몸이 편한 대로 할 거야. 그러면 망가지는 쪽으로 결정하게 돼 있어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돼 있다 하니까요. 인간은 자기 자신이 안 깨집니다. 나는 그대로 두고 환경이 변화되기를 원해요. 특징이 뭐냐면 이거예요. 우리 교회 와서요, 춥다는 분이 그렇게 많아요. 춥다는 분이. 왜 이렇게 교회가 춥냐? 에어컨이 너무 세다.
오늘 우리 사모 안 나왔으니까 자신 있게 얘기했네. 그게 우리 사모가 그래요. 맨날 교회가 춥대. 근데 어디 앉는지 알아요? 에어컨 앞에 앉아 있어. 맨날 저기 뒤에 앉아 있다니까, 그 앞에. 나 속 터지죠, 그죠? 아, 추우면 앞으로 가 그러면 안 된대. 거기 앉아야 된대. 그러니까 우리 다 그래. 잘 보면요, 지금 앉아 있는 자리가 회원제도 아니다. 다 지정석이야. 이 친구도 맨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자매도 우리 박 집사도 저기 앉고 다 자기 그 자리에만 앉아 있어. 아, 뭐 저도 그래요. 저도 뭐 앉을 때 보면 되게 비슷한 자리에 앉는데. 그러니까 내가 변하다면 되고 추우면은 안 추운 데로 옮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인간이 그 정도로 자기중심성이 있다니까요. 자기가 옮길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에어컨 바람이 세대. 그래서 맨날 그 간사님한테 가가지고 줄여달라, 꺼달라, 뭐 켜달라. 또 멀리 있는 사람은 덥다, 뭐 더워 미친다, 뭐 성령으로 뜨거워야지, 뭐 더위로 뜨거우면 되겠냐, 막 이러면서 누구 누구 말을 맞춰야 돼요? 결국은 자기가 변화되면 되는 건데 옷을 입든지 뭐 맞추면 되는 건데 그거 못 하는 거죠. 우리 전염병 한동안 창궐할 때 나가지 못해가지고 그냥 우리 가족끼리 방에서 이렇게 채팅을 했어요. 그 오늘은 시켜 먹자고, 배달 음식 먹자고. 그래서 어떻게 실수를 해가지고 4개를 배달했어요. 봤더니 우리 가족 진짜 목회가 힘들다는 거 알았어요. 넷이 다 다른 음식을 배달한 거야. 1번 딸은 중국화가 다 돼가지고 마라탕 시켰고, 2번 딸은 고기 좋아해서 치킨 시켰고, 제 아내는 집에 있는 고기 구워 먹고 있고, 저는 언제나 진리예요. 김치찌개. 김치찌개가 웬만해서는 내가 싫은 적이 없었어. 아주 이상하게 한 거 빼놓고는. 근데 한 1000그릇 먹으면 하나 정도 이상할까? 저는 999그릇은 항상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명이 서로 다른 음식을 먹는 걸 보면서 참 목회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죠? 가족도 하나 되기 힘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한국이 왜 부흥했냐 하면 이거 같아요. 우리는 항상 통일하자 그러잖아요. 짜장면 손 들어, 짬뽕 손 들어. 그것도 귀찮으면 다 짜장, 짬뽕 그러고 가버리죠. 사실 그게 외국에서는 참 한국 사람 왜 저러냐 그러지 모르지만 우리 자아를 꺾는 중요한 훈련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짬뽕 먹고 싶은데 꼭 짜장 시키라 그러면 그냥 통일을 따라가는데 그냥 그걸로 내 자아가 꺾이는 거예요. 물론 뭐 항상 이래야 될 필요는 없겠지만 이런 훈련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깎여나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결단한 게 뭐예요? 나 꺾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뭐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 자아를 꺾는 훈련이다 생각해서 저도 대세를 따라가요. 누가 다 먹겠다 그러면 그거 먹어요 그냥. 왜요? 내 자아를 꺾는 훈련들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순종의 결단이 그런 거라니까요. 내 뜻 꺾고 아버지 뜻 따라가는 거예요. NIBC, Not I but Christ. 그게 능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기도가 그거 아니에요? 기도가 내 뜻 꺾이는 거죠. 아버지 뜻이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고 난 다음에 말하는 것과 기도 없이 말하는 것 다릅니다. 기도 없이 말을 하면은요, 감정이 묻어나오는 말을 하게 돼요. 그래서 꼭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문제를 일으켜요. 저는 목사니까 그런 걸 너무 많이 느껴요. 기도 없이 그 말을 하면요, 감정이 묻어나오는 말이 되더라고. 그래서 꼭 상처를 주고 문제를 일으키고 하여튼 제 사역이나 제 인생에 도움이 하나도 안 돼. 그래서 기도 안 할 때는 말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 감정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기도가 묻어나오는 말을 하면요, 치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회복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베드로 요한 보세요. 기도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말 뭐라 그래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 찬미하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의 삶 속에 기도가 묻어나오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 기도가 묻어나오는 말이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묻어나니까 어때요? 이제 하나님이 나의 everything이에요. 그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이거 내용이 뭐냐면 궁극의 힘이다, 그런 뜻이 있더라고. 궁극의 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궁극의 힘이다. 궁극의 힘이 뭐예요? 영어로 하면 everything이에요. 모든 것 되신다. 지금 나는 뭐예요? 없고 없고 없고잖아요. 무화과나무도 없고 포도나무도 없고 감람나무도 없고 밭에 소출도 없고, 그죠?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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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잖아요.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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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3포 5포 7포 아니에요. 우리는 nothing이죠. 근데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나의 nothing을 덮어버리는 everything이 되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미하고 일어서게 되죠. 그래서 불가능한 것들을 상상했을 때 뭘 상상했냐면은 사슴을 상상했던 것 같아요. 절벽을 타고 뛰는 사슴. 저는 그래서 이 사슴이 이게 뭔가 그랬더니 이스라엘에는 이런 사슴이 있는데 사슴이 아니라 산양이래. 산양. 우리가 사슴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실제로 사슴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사슴 없대요. 산양이래. 산양. 산에 뛰는 양 봤죠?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거. 어우, 겁나지 않아요? 안 겁납니까? 됐습니다. 그 정도. 산양은 이렇게 절벽에 이렇게 발굽이 돼가지고 막 뛰어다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그 산양 이런 거 많이 봐요. 그죠? 그래서 뛰는 모습들. 산양도 가끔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막 깨지고 막 그랬는데 동료가 도와주고 막 이런 것도 있고 거기서 위로도 받고 막 그래요. 지금 이 하박국이 뭘 바라봤냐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셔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 인간 같으면 불가능해 보이는 저 절벽을 타고 위험을 이기고 높은 곳 뭐예요? 승리의 자리죠. 거기까지 올라가는 그 산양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종의 결단을 내리면 내가 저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내가 왜 두려워 떨겠습니까? 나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찬송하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19절 마지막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마친 것이니라.
절대성 배우십시오. 그래야 기본값이 바뀝니다. 절대성은 시선과 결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동적으로 주님 바라봅시다. 포즈베리 플롭. 땅에 문제가 있지만 땅 쳐다보는 게 아니라 하늘 쳐다보는 그 사진 하나 찍어 놓으세요. 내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순종의 결단이에요. 순종의 결단. 내가 꺾이고 하나님 바라보는 거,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방향 바뀌고 도약이 일어나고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게 절대성입니다. 그래서 사슴과 같이 사냥과 같이 절벽을 타고 오르고 나중에 높은 곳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을 우리 절대 믿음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리 찬양하겠습니다.